필리핀 한인타운에서 또다시 총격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현지 시간 지난 십육 일 밤 십일 시 마닐라 말라테 쉐라톤 호텔 인근 외국인 남성 두 명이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오토바이 강도에게 총격을 당했습니다. 근거리에서 머리를 향한 구 권총 발사, 두 사람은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. 범인 마스크 모자로 얼굴 가림, 헬멧 미착용. 피해자 일본인 남성 두 명으로 확인. 이번 사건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 일 밤 십 시경 쉐라톤 호텔 인근 아쿠아 클럽 앞에서 발생했습니다. 오토바이를 탄 괴한들이 택시에서 내리는 남성들에게 총격을 가하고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말라테는 한국인 상가와 유흥가가 밀집된 곳. 올해 삼월에도 한국인이 강도에 의해 총격 사망한 바 있습니다. 당시 마닐라 코리아타운에서 한국인 남성 어씨가 강도와 실랑이하다 살해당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는 마닐라 시내에서 한국인 B씨가 괴한이 쏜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도 있었습니다. 주필리핀 한국대사관은 필리핀 내 외국인 대상 범죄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며 특히 야간 외출 자제를 강조했습니다. 택시나 차량 이용 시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소지품 및 현금, 귀중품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범죄 발생 시 과도한 저항을 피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대사관은 야간 외출 자제, 고가의 시계 가방 착용 금지, 강도에 절대 저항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. 필리핀 여행객, 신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.